오늘 이야기는 한국은행, 미국은행입니다. 어, 오늘 날짜가 삼월 십일일인데 제가 한국은행이라는 타이틀을 준비한 게 월요일부터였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목요일 밤부터 미국은행에 문제가 생겨서 한국은행, 미국은행을 한번 세트로 만들어 봤습니다. 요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은행 이야기입니다. 은행은 이제 일단은 우리가 중앙은행 얘기부터 해야 되는데요. 미국이 금리를 가파르게 올리면서 각 나라들이 미국의 금리 상황에 맞춰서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죠. 각 나라 국가 상황보다 국제공서를 통해야 되는 거는 금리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 한국에 있는 돈, 다른 나라에 있는 돈들이 더 높은 금리를 쫓아서 미국으로 이탈해 버리니까 환율은 올라가 버리고, 환율이 올라가 버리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원자재 수입국이니까 물가가 더 올라가 버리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환율도 중요하고 금리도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맞춰서 금리를 올리고, 그러다가 작년 가을부터 일본, 영국에 문제가 생겨서 우리 환율도 덩달아서 좀 개선이 됐죠. 금리를 안 올, 좀 이렇게 갭이 벌어져도요. 하지만 여기서 또 미국이 계속 올린다면 또 우리나라는 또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부분은 한국은행도 분명히 얘기를 했었죠. 왜냐하면 한국은행도 미국 연방준비은행에선 독립적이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요. 자, 그렇게 금리가 오르고 나니까 우리 경제 상황은 그 금리를 받쳐주지 못할 정도의 상황인데, 금리만 올라가니까 이제 정부는 어떻게 하냐면 은행들한테 금리를 낮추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금리가 떨어지는다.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 우리나라 은행들은 최근에 어떤 일이 발생했었냐 한번 돌이켜보자고요. 최근에 우리 은행들 보면 주가가 좋았어요. 일월 달에. 왜 좋았죠? 어, 배당도 좋고 실적도 좋지만 우리가 그 주주 제한들을 했죠. 그러니까 주주 제한을 하고 은행들도 아, 배당 확대를 할게 이런 식으로 응답하고 자사주 소각도 고민하고 있고 뭐 그랬는데 갑자기 이제 브레이크가 걸리는 겁니다. 사실 은행이라는 게 배당을 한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한번 봐야 돼요. 당연히 주주로서는 배당을 요구해야 되는데 정부 입장에서는 현 상태에서 배당을 해서 은행의 자본이 배당을 하면 요만큼 이렇게 톡 떨어져서 이렇게 주주들한테 주는 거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삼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그러면은 배당을 한 것만큼 자본은 줄어드는 거잖아요. 이렇게 줄어들죠. 요 자본의 크기에 비해서 은행들이 지금 대출해 줄 수 있는 상황들이 달라지는 거죠. 왜냐하면 이렇게 주주 제한을 했지만 결국은 지금 주주 제한 많이 하고 있는 얼라인 파트너스가 제이비금융에도 지금 주주 제한했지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은행은 자기 자본에 관련돼서 그 비율에 따라서 대출을 해줄 수 있고 그 대출 자산의 위험도에 따라서 위험을 계산해서 이제 비아이에스 비율을 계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자산이 위험하다 이것까지 알 필요는 없고 결국은 우리가 주목할 게 뭐냐면 자본이 커져야지 대출이 늘어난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충당금 이슈가 또 있잖아요. 왜냐하면 부실이 늘어나면 거기에 관련돼서 충당금을 쌓아야 되니까 충당금은 또 자본에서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자본이 줄어드는 형태가 발생했다. 적자가 나서 혹은 배당을 과도하게 해서 그러면 대출이 줄어들 확률이 있어요. 물론 이 회사가 물론 대출을 풀로 안 썼다면 대출을 안 줄겠지만 보통 많이 썼다면 자본이 많이 감소해버려서 예를 들어서 뭐 손상이 많이 됐어. 그래서 적자가 났어. 그래서 줄어들면 대출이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 지금 경기가 안 좋은데 자본이 줄어서 대출이 줄어드는, 지금은 그나마 괜찮지만 잘못돼 버리면 이게 연쇄 파동이 일어난다고요. 그래서 정부에서 개입을 한 거죠. 야, 배당도 좀 적당히 하고 그 돈으로 또 너희 경쟁 시킬 테니까 잘해. 지금 금리 낮춰. 그래서 금리 낮췄죠. 은행들이 금리를 낮췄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금리가 좀 내려왔죠. 그래서 정부는 위기를 관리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미국은 어떠냐? 이게 하나증권 채권팀에서 나온 자료인데 보면 미국에서는 지금 갚지 못하는 론이 요만큼이라는 거예요. 요만큼은 최근에는 있지 않았던 숫자고 과거에는 이쯤에 있었던 거죠. 요게 어디냐면 리먼 사태 때. 리먼 사태 정도로 육박하고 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 좀 주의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것만 보면 위험한데 하나는 더 받아야 돼요. 왜냐면 총 론이라던가 총 미국의 자산의 규모가 어떻게 됐는지. 그러니까 즉 무슨 얘기 제가 드리고 싶었냐면 십오 년이 지난 요 상태에서 총 자산의 크기하고 지금하고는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같은 레벨에 올라와서 약간 올라가는 게 가팔라서 위험해 보이죠. 왜냐면 이건 금리를 올린 이유니까.
금리를 올린 원인에 의해서 나오는 거니까 이게 더 올라가면 문제가 되죠. 당연히. 하지만 요 절대평가 갖고는 판단하기 약간 좀 애매하죠. 하지만 이 방향성이 지금 너무 거칠죠. 너무 가파릅니다. 그래서 충분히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부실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오케이. 부실이 일어날 것도 이해하겠어. 이 자료를 이제 금요일날 만들고 미국식 금요일날, 우리나라 토요일날 아침에 보면 또 좀 폭락했는데, 실리콘밸리 뱅크가 이제 결국은 요 날까지는 파산을 안 했는데 요, 요때는 유상증자 한다고 했었던 거고 파산이 됐죠. 그러면은 워낙 많은 자료가 나와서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이제 몇 가지 포인트만 잡고 가려고 해요. 다 아시는 내용이니까. 뭐냐면 일단 첫 번째, 은행들이 예금이 들어오면 상당한 부분을 채권을 사요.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게 미국이니까 미국 채권을 샀단 말이에요. 돈이 많을 때 미국 채권을 샀어요. 미국 채금리가 일 퍼센트일 때 샀다고 가정해 보면 지금은 이게 사 퍼센트가 넘잖아요. 그러면 이게 십 년 만기다 라고 한다면 옛날에 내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산 채권은 만기가 십 년짜리니까 이천삼십 년까지 매년 일 퍼센트를 지급받는데 지금 이십삼 년에 내가 사면 채권이 사 퍼센트를 준단 말이에요. 이천삼십이 년까지. 그러면 내가 만기까지 갖고 있을 때 받을 수 있는 원금의 크기는 둘 다 내가 일억을 샀다고 보면 원금의 크기는 똑같지만 그동안에 쌓이는 이자는 차이가 많죠. 달리로만 봐도 같은 시기에 십 년이면 얘는 십 퍼센트고 얘는 사십 퍼센트니까요. 차이가 당연히 나죠. 그러니까 이렇게 차이가 나니까 당연히 지금은 얘가 선호가 되고 얘는 선호하지 않잖아요. 누가 사겠어요? 이거가 많은데 이거 사죠. 그러니까 얘는 금리가 오르면 채권은 떨어지는 거예요. 단 내가 갖고 가면 원금은 회수가 되니까 괜찮아 그러는데 문제는 이거죠. 실리콘밸리에 있는 이 은행은 아이티하고 바이오에 투자하던 회사예요. 이쪽에 예금도 많고 이쪽에 투자하던 회사인데 얘네들이 투자가 잘 안 되니까 돈을 인출해 간단 말이에요. 인출하면 돈을 돌려줘야 되는데 그 돈을 미국 채권으로 갖고 있었으니까 채권을 원래는 가만히 갖고 있었으면은 괜찮은데 지금 매각해야 되니까 내가 일억을 받는 게 아니라 만기가 남은 거에 따라 다르겠지만 칠천만 원을 받을 수 있고 팔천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이천만 원이 갑자기 손상이 생기는 거예요. 이천만 원이 손상이 생기니까 돈을 돌려줄 때마다 자본은 까지는 거죠. 자본이 까지니까 어떻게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본이 줄어들면 대출을 회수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대출을 회수하려고 했더니 얘네들이 또 쉽지 않죠. 얘네들이 빌려줬던 상황들이. 그러니까 얘네들은 저 은행이 문제가 생기네? 다시 사람들이 가서 인출하고, 이게 악순환이잖아요. 미국 채권을 팔 때마다 또 손실이 생기고. 아, 그러니까 우리가 손실이 너무 많이 생겨서 자본 잠식이 될 것 같으니까 유상증자를 할게라고 했는데 그것도 안 돼서 파산 신청이 돼서 이제 넘어갔죠. 자, 이게 이제 현실이죠. 자, 그러면 이거의 근본적인 원인은 뭐였냐라고 한다면 금리 상승으로 인한 약한 고리의 붕괴죠. 우리가 이제 그 금융위기 이후에 은행들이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대형은행들이 건전해져서 완전히 되진 않을진 모르지만 어쨌든 약한 고리가 이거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 가장 많이 빠지는 건 뭐죠? 돈 못 버는 아이티, 돈 못 버는 바이오. 요게 주가가 많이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처음에는 어, 금융 리스크인가 그래가지고 금, 금융권이 다 빠지고 목요일날, 금요일날에는 그렇게 심하게 금융권이 빠지진 않았지만 바이오나 이런 애들이 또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실리콘밸리 뱅크가 어떤 은행이었는지 이해되니까 이것들이 어디에 영향을 미치는지도 이해가 되고, 아, 그러니까 아이티 바이오는 또 돈을 구하기가 더 어려워지겠구나. 왜냐면 당장 얘네들이 예금을 찾아서 운영했어야 되는데 그 예금도 인출이 안 되는구나. 그래서 긴급 자금이 투입되고 뭐 그러겠죠. 어쨌든 그런 것들이 지금 미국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 영향으로 이틀 동안의 금리가 오 퍼센트가 넘던 금리가 확 빠졌습니다. 정말 가파르게 금리가 빠졌는데 지금 일 년 동안에 이렇게 가파르게 금리가 빠진 시기가 이, 이 폭으로 빠진 거는 별로 없죠. 그래서 굉장히 이게 risky한 것처럼 보인다. 지금 현재는. 그래서 이 파급이 어디까지 가는지를 봐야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혹자는 요 리스크가 확산이 안 되는데 이 잠재적인 리스크가 있으면 아, 미국이 금리를 더 못 올릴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그럴수록 리스크가 터질 테니까. 그런 의견도 있고, 이것들이 어떻게 확대되는지 봐야 된다는 의견도 있고, 지금은 혼재되어 있습니다. 어찌됐건 금리를 올려서 생긴 부작용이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기는 쉽지 않다라는 얘기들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한국의 은행들은 정부 개입으로 인해서 어, 배당이나 주주운동이나 이런 걸 약간 억누르고 지금 만일을 대비하기 위해서 주가가 빠졌다면 그거 먼저 빠진 거고요. 미국의 은행들은 지금 상황이 이렇게 몰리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부를 마치겠습니다.